2월 6일 튀르키예와 시리아를 강타한 최악의 지진으로 역대급 피해가 발생했습니다. 가장 큰 피해자는 어린이입니다. 집과 가족을 한순간에 잃고 가까스로 살아남은 어린이들이 생명과 꿈을 잃어가고 있습니다. 유니세프가 있습니다. 유니세프는 튀르키예와 시리아에서 오랜 현장 경험과 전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튀르키예는 피를 나눈 형제국입니다. 한국전쟁 당시 두 번째로 파병하였고 젊은이들이 대한민국을 위해 싸웠습니다. 이제 우리가 도울 차례입니다. 여러분의 후원으로 형제국 튀르키예와 시리아 어린이들이 희망을 가질 수 있도록 지금 바로 전화해 주세요.
후원문의 080-028-1004.
유니세프.